나오냐면요. <laughs> 계기 걸로 혹시 틀어줄 수 있을까요? 네. 어, 몇 명이죠? 다섯 명인가요? 네, 다섯 명. 남자분들 잠깐 <laughs> 에너지 충전하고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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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이따가 지금 헷갈리니까. 네, 음악 준비되면 말씀해 주시고요. 이 곡 보고 저희 단체곡도 바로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부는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. 준비되셨나요? 여러분 준비되셨나요? 자리로 가주세요. 네. 자리로 와주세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준비됐나요? 어떤 노래죠?
마스크 좀 벗어주세요.
그럼 너도 해야 되잖아요. 너도 해야지. 들어가세요. 자, 그러면 여러분 에이티즈의 게릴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! 다시 한 번 더 들어주세요. 여러분 박수가 부족하대요. 여러분 박수! 네, 부딪히지 말고 다치지 말고 화이팅!
I got it back. 화내지 escape. One chance 바로 지금 이때. Tack tack like that. 짧고 강렬한 escape. No next 나를 따라 쉽게. 지금 지금 뭐 지금 지금 또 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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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 new world. 지금 지금 one second 지금 지금 또 이제 지쳤어. 사라지는 emotion 정은 빛을 잃어가 숨은 공기가 되어 무감각한 나는 참을 수 없어 no more lies. 시간이 됐어 shoot. 춤을 춰 break the wall 우리 pillow 여기저기 울려 퍼져 게릴라. This is how we shout, 모두 다 느낄 때까지. 춤을 춰 break the wall 우리 pillow 여기저기 울려 퍼져 게릴라. This is how we fight, now we got it right. 세상을 깨워 we 춤을 춰 break the wall 우리 pillow 세상을 바꿀 we are the guerrillas. We go, we gonna make you loud. 심장은 원하는 맛 터지는 beat and fire 외쳐내 틀한 달 맹세 비가 어둠 떠도는 때가 성난들 도는 땅을 전부 울리지어다. 저 모여 왜 믿어 음악이 목이 훌리건 울려 퍼져 게릴라. 어서 문을 열어라 화려하게 make it boom. 감정에 눈을 가린 채 산다는 게 너에겐 아무 의미 없는 걸. 참을 수 없어 no more lies. 시간이 됐어 shoot the flashing light. 춤을 춰 break that wall 우리 필로 여기저기 울려 퍼져 guerrilla. This is how we shine. 그게 love. 모두 다 눈뜰 때까지 춤을 춰 break that wall 우리 필로 여기저기 울려 퍼져 guerrilla. This is how we fight. Now we're gonna ride. 세상을 깨워.
멋있다, 멋있다. 네. 팀 소개 그래도 잠깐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팀, 그 버스킹 팀은 아니어도.
안녕하세요. 아, 잠깐만. 조금만 더 목소리 올려볼까요? 안녕하세요. 아, 너무 좋아요. 자, 나오세요. 네, 저희가 원래 여덟 명으로 이루어져 있는 원래 남성 댄스팀인데요. 일단은 저희가 오늘 한 다섯 명 정도만 왔습니다. 네, 다음번에 저희 공연장에서 찾아뵐 때는 여덟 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남은 공연 시간 재밌게 즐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아, 네, 좋습니다. 저희가 어, 일 부에 벌써 마지막 곡 하나만 남겨두고 있습니다. 아쉽다. 안 아쉽나요? <laughs> 네, 저희가 일단은 잠시 마지막으로 팀 소개 저희가 이제 끝나고 나면 힘들어서 말을 할 수 없을 것 같아가지고, 어, 네. 그래서 저희가 일단은 마지막 곡 하나 어떤 곡을 보여드릴 거냐면 갖다 비트의 Step Back, Step Back. <laughs> 네, stepping 아니고요. <laughs> Step Back이라는 노래 <laughs> 보여드릴 거예요. 저희 그 노래 끝나면 너무 힘들 것 같아서 미리 저희가 이제 팀 소개 해드리겠습니다. 저희는 MAJESTY라는 팀이고요. 네, 여기 인스타 있으니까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이쪽으로 다음 공연 정보도 알려드릴 거고요. 계기가 들고 있는 이런 핑크색 박스는 다른 데 쓰이는 건 아니고요. 저희가 이제 장비 빌리고 연습실 빌리고 저희 막 물 먹고 땀 닦고 하는데 쓰고 있으니까요. 혹시 여러분 재밌게 보시고 계시다면 아, 끝나면 정신 없으니까 네, 손 들어주시면 저희가 가까이 가서 팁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, 아, 저희 진짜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. 혹시 더 없으실까요? 여기 이쪽도 이쪽으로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 저 친구는 안 봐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지인이라서 예, 그냥 안 보는 걸로. 네. 아, 뒤에 뒤에도 있어요. 애기 친구. 아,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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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좋아요. 혹시 더 없으실까요? 어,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저희 마지막 곡 하고 정신 없을 것 같아서 미리 인사드리고요. 지금 일 부의 마지막 곡 보여드리고 저희는 십 분 동안 휴식한 다음에 이 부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곡 호응 많이 해주실 거죠? 네. 좋습니다. 여러분, 음악이 시작되면 크게 소리 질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한번 틀어주실 수 있나요? 아마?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뒤로 가주세요. 네, 뒤로 가주세요. 아니, 뒤로, 뒤로 가주시면 저희 거 공연 시작하도록 할게요.
그냥 놔두면 돼요. 아니야, 들어와서요. 들어오니까 그런 거 싫어요. 들어와서요. 안녕히 가세요. 들어와요. 들어와서 소리 지르고 가요. 이거 너무 다 망쳐요. 또 와요.
오늘 이벤트들이 되게 많은 날이네요. 오늘 좋은 일이 있으려나 봐요. 어, 역시 제 생일이었어가지고. 아, <laughs> 네, 장난이고요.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마지막 곡이니까 호응 많이 해주세요. 박수!
You must step back, 어딜 어딜 봐. 너 감히 누구라고 날 제껴. 이쯤에서 물러나고 있다는 게 좋을까? 아니 어디 한번 겨울나와 보던가. 내 짝사랑을 했었니? 소꿉장난처럼 어딜 때 인간이 길이 좀 길이 좀 길이 좀 네가 그랬겠니? 수십 척 그리 그리 재밌니? 내 남잔 지금은 another level. 너 따위 꿈도 못 꿀 level. 날 가진 그런 next level. 또다시 피어나던 level. Don't bring it to me 꺼져줘. 내 거에서 손 뗀 너 다시 태어나도 안 돼. 착한 남자들에게 너는 독배 같은 것. 마실수록 외로워. Getting sick and tired every day. 넘지 마라 borderline. Step back, step back. 네가 비빌 곳이 아니야. Step back, step back. 저울질로 가는 건 참지 못할 가벼운 네 맘을 가. Getting sick and tired every day. 따가운 내게 나 들어봐. 상상보다 너 같은 애들이 많긴 많아. 그러거나 말거나 세상은 너를 빼고 돌아가. 돌아가. Are you looking for fun? 재미도 찾니? 호의로 다가와. 이미 계산 끝나. 공해상의 보물선을 보기라도 한다. 맘대로 시작해 transaction. 넌 좀 감당 못할 level. 세계관 못해 너와 level. 내 곁에서야 가능 level. 또다시 피어나도 level. Don't bring it to me 꺼져줘. 내 거에서 손 뗀 너 다시 태어나도 안 될걸. 착한 남자들에게 너는 독배 같은 것. 마실수록 외로워. Getting sick and tired every day. 넘지 마라 borderline. 네가 비빌 곳이 아니야. 저울질로 가는 건 참지 못할 가벼운 네 맘을 가. Getting sick and tired every day. 너와 함께했던 수많은 날들 네 장난 같은 유혹에 흔들리지 않아. 사랑이란 감정을 거래하는 건 too much. 이제 그만 꺼져 돌아가 네 세계. 다시는 착각은 말고. 내가 뜨면 시선 집중. 여기저기 플래시 터져. 찍어라 찍어라 찍어라. 상상은 너의 freedom. 가지가지 하기 전에 속도다 build up. 더 나가면 넌 좀 다쳐. Girls, bring it on. Step back, step back, step back, silly girl. The only girl who lives in dreams. Step back, step back, step back, silly girl. 네 앞에서 좀 비켜줘. Yeah. Don't bring it to me 꺼져줘. 내 거에서 손 뗀 너 다시 태어나도 안 됐어. 착한 남자들에게 너는 독배 같은 것. 맞을수록 외로워. Getting sick and tired every day. 넘지 마라 borderline. Step back, step back. 네가 비빌 곳이 아니야. Step back, step back. 겨울질로 가린 건 참지 못할 가벼운 네 마음을 가. Getting sick and tired every day.
에, 앵콜, 앵콜. 저희도 사비밖에 몰라요. 그러면 다른 노래, 아는 노래 같이 하나 마지막으로 하고 끝내죠. 여자 노래 아는 거. 트와이스요? <laughs> 트와이스는 안 될 것 같아요. 에?
필 스페셜 같이
하는 거요? 저희가
필 스페셜 같이 하죠.
아니에요. 그러면 저희끼리 합시다. Not Shy 할까요? Not Shy? 오케이. 마지막으로 힘이 조금 남아서 저희 Not Shy 하고 일 부 마무리할게요. 여러분 괜찮죠? 뭐라고요?
Not shy.
어, 루퍼. 오케이. 여러분의 박수와 함성이 필요합니다. 진짜 마지막 곡 가자!
난 빨리빨리 원하는 걸 말해. 너 가지면 어때 괜히 망설이다 시간만 가니. Yeah, I wanna like it, like it, cause I like it, like it. 기다려 왜? 기다려서 뭐해? 내가 내 맘을 왜? 왜? 말하면 안돼. Yeah, 그냥 탁 그냥 탁탁탁탁탁. Not shy to say I want you. Hey there, hey there, 우리는 great pair, great pair. 네 맘이 뭔지 모르지만 내 생각이 맞아. 그러니까 yeah, yeah. 내 맘은 내거 그러니까 좋아한다고 자유니까 네 맘은 내거 맞아. 말해봐 다 어서 다 cause I'm not shy. Not shy, not me. 난 다 원했다. Not shy, not me. Give me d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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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. Not shy, not me. 난 다 원했다. Not shy, not shy, not me. 너를 원해 뭐 어때? Cause I'm not shy. 넌 빨리빨리 대답할 필요는 없어. 어차피 내 거니까 우. 내 보고 있기만 하면 돼. Yeah, you will like it cause you like it cause you like it like it. 내가 미워 아니라면 비워 다른 건 다 지워. 내가 네 only one, yeah. 그냥 싹 지워 싹싹싹싹싹. Not shy to say I want you. Hey there, hey there, 우리는 great pair, great pair. 네 맘이 뭔지 모르지만 내 생각이 맞아. 그러니까 Yeah, yeah. 내 맘은 내거 그러니까 좋아한다고 자유니까 네 맘은 내거 맞으니까 말해봐 다 어서 다 cause I'm not shy. Not shy, not me. 난 다 원했다. Not shy, Not shy, not me. Give me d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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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. Not shy 뭐라고요? Not shy, Not me.
Not
너를 원해 뭐 어때? 'Cause I'm not shy. 후회하기 싫으니까 엔딩 상관없으니까 그 누구도 모두 쏟아내. No yes no 뭐든지 어때? Yeah, 이러면 저러면 어때? 어차피 안 될 거 빼고 다 돼. Let's just be who we are, do what we do. 네 맘대로 해. Let the beat drop. Not shy, not me. 난 다 원해 다. Not shy, not shy, not me. 말해봐 다 어서 다 'Cause I'm not shy. Not shy, not me.
Not shy,
Not shy, not me. Give me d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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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.
Not shy, not me. 난 다 원해 다.
Not shy,
Not shy, not me. 너를 원해 뭐 어때? Cause I'm not shy. Not shy, not me.
Not shy, not me. 난 다
네, 팁박스 한번 들고 일 부 마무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럴 줄 알았어. 너무 힘들어요. 오! 여러분 재밌었어요? 네. 정말로요? 네. 좋습니다. 저희 시간은 원래 여덟 시까지이기 때문에 아직 한 시간이 남았습니다. 보이지 않은, 안 보여준 무대 중에 하나가 안티티티티 프레저 프레저 외계인 눈 깔아 왜 이것도 안 했고요. 저희 안 한 거 되게 되게 많으니까 이따가 조금만 쉬고 십오 분에 시작할게요. 지금 칠 분이거든요. 네, 팔 분이거든요. 십오 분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그때도 많이 봐주실 거죠? 네. 네, 혹시 현금 있으신 분들은 손 들어주시면 저희가 가까이 가서 팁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메이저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